저게 특수 유닛이 사기예요. 특수 유닛. <clears throat> 근데 특수 유닛이 뭐 나와야지. 시작부터 특수 유닛 나오면 좋은데 시작부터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럼 결국은 이거 그냥 결국 랜덤 게임이네?
안녕하세요. 갑니다.
야, 이거 뽑기로도 나오긴 나오냐? 뽑기로 나오긴 나와?
알겠습니다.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야, 저그 테란 프로토스 씨발 이게 종류별로 이런 개 같은. 야, 유닛 뽑아 그냥. 안 돼. 야, 상황이 안 좋아 이거. 아이, 자리 진짜. 그래, 이렇게 하면 돼.
반갑습니다.
불태우자.
파이브 come on.
알겠습니다.
지금 테란 두 개, 저그 두 개. 업그레이드 그냥 나중에 해. 낮은 확률로 나오기는 나온대요. 와, 씨. 와, 유닛 졸라 많아. 어우, 징그러워. 야, 나 그래도 내가 꼴찌는 아니다.
전투 준비 완료.
지금 삼 스테이지. 그럼 유닛을 일단 모읍시다. 매우, 정말 매우 낮은 확률 아닐까? 야, 그럼 이거 운빨 디펜스잖아요. 생각해보니까 그냥. 이거 그냥 운빨 디펜스 아니야?
안녕하세요.
이런 미친? 그건 그렇지만. 근데 이거 좀 심한 거 아니야 이거? 아, 럴커 위치가 살짝 좀 불편하네 이거. 근데 별 수가 없다 이거. 괜찮아, 이렇게 때리는 것도 나쁘지 않아. 야, 빨리 킬 좀 해라. 나 그래도 킬은 잘 뜨네? 웬일이요? 킬은 잘 따고 있어. 이따가 보스 나오면 그럼 유닛으로 그냥 걔 조져보겠습니다. 아니, 럴커를 굳이 엿다 놓은 게 얘네 쉴드가 있어서. 얘네가 쉴드가 있어요. 이렇게 일씩. 그것 때문에 얘 쉴드 까기용으로 엿다 놓는 거고 딜을 여기서 박는 거예요 지금 일부러. 딱히 딱히 좋은 위치가 없어.
아, 이게 그러니까 이게 네, 맞아요. 저도 지금 그 생각했어요. 이런 firebat 같은 애들 나오면은 이거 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알겠습니다.
언제든 일이세요?
그 원형 스플래시라 그래야 되나? 얘네 얘네가 좀 많이 나와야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육 스테이지죠 아직. 럴커는 고정이라서 이제 보스를 못 잡을 것 같고, 얘네 갖다가 다 따라다니면서 점사를 하면 된다고? 한번 도전은 한번 해봅시다. 나 그래도 킬은 잘 따고 있네? 웬일로?
안녕하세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아, 씨발 firebat만 몇 마리야 이거? 그래도 firebat 좋아? 괜찮아.
불태우자.
Firebat 괜찮아요? 그 몰라요? 아, 그제 뭐 보스 잡으면 뭐 주냐고 물어봤는데 뭐 대답이 없던데? 직선. 지금 유닛은 뭐 그래도 꽤 괜찮게 나온 것 같긴 한데. 아씨, 갑자기 킬이 밀리네. 이거 다음에 보스네요. 보스 잡을 거면 아예 앞에 가서 쳐야 되나? 자, 그럴 수도 있겠다. 아, 이게 랜덤으로 영웅도 나오는구나 이제 보니까.
제 관심을 끄셨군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야, 얘 이쪽 때리고 있어라. 그래.
다 태워버리자.
아, 이게 랜덤으로 영웅, 아, 아, 영웅이 랜덤이었다니. 안 뒤질 것 같은데? 안 뒤져, 안 뒤져, 안 뒤져, 안 뒤져. 안 뒤져, 안 뒤져, 씨바. 안 죽어, 안 죽어.
식은 죽 먹기입니다. 다 태워버리자.
안 죽어. 이런 개 미친. 야, 못 잡아, 못 잡아. 안 돼. 이런 사이코 같은. 그러게, 보상이 뭐야?
뭐 보스 잡으니까 뭐 뭐 줘? 아, 히어로. 럴컨데 공속 빠르네. 아, 또 디파야. 보상이 특수 유닛? 아니 저거를 Infested 테란을 써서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불태우자.
아니 죽지를 않는데? 뭐야, 쟤 죽었어? 에이, 나 업그레이드도 안 했는데. 야, 뭐 이 영웅이라도 뭐 이 뜨던지. 근데 영웅 딱 하나 떴네 이거. 이제 보니까 영웅이 잘 뜨거나 특수 유닛이 잘 뜨거나 막 이래야 되는구나. 와, 다 뒤지겠다. 다 뒤지겠어. 죽었어. 다 죽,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야, 이거 막판 하자. 아니 이거 와, 너무, 아, 재미는 있는데 너무 운인데요? 아, 근데 재미는 있어. 맵이 확실히 재미는 있어. 이백오십 킬 보상으로 영웅이 나온 거였어요? 뽑기로 영웅이 나온 게 아니고? 뽑기인 줄 알았더니. 나도 깨고 싶다. 근데 운빨 맵은 어쩔 수 없어. 특수 유닛 나와라. 하, 좆됨. 여러분 이미 망했어. 아이 좀, 아 진짜 답답하네 진짜. 아유 씨, 됐다. 아우 힘들어 씨. 야, 올저그야 올저그 그래도. 하하 씨. 뭐야, 노란색 뭐 나왔는데? 뭐야, 누구 뭐 뭐 좋은 거 떴니? 그냥 뭐 뭐 좋은 게 뭐 뜨지를 않는데? 아이 커세어네. 야, 럴커 두 마리면 이거 또 보스 날아갔네요 이거. 아, 쉣이다.
다 태워버린다.
개쉣.
Oh my god. Hidden이라고? 어디에? 어? 어디에 히든이 있어? 뭐 히든이 어디 있는데?
공격을 시작하자.
아, 이, 아, 핵 공격력 이천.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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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나 특수 안 나왔어요. 혹, 예, 그냥 원형, 원형, 뭐, 직선. 나 뭐 나온 거 없는데? 럴커만 오지게 나오네. 지금 나 럴커만 네 마리야. 나 이거 보스는 그냥 물 건너 갔네. 그러니까 얘 지금 특수 뽑았다는 거지. 아. 씨발, 영웅이 나와도 개같은. 영웅이 나와도 씨부랄. 이거 그냥 보, 보스는 버립시다. 야, 나와봐. 아, 응. 알았어. 럴커 좋아. 괜찮아. 럴커 좋아. 아, 씨, 발렌이 보고 싶다. 발렌이가 내 화를 가라앉혀줘야 되는데. <laughs> 발렌! 아칸이요? 근데 프로토스 유닛이 지금 이거 세 개밖에 없어서 일반 데미지가 일단은 백인 것을 보니 업그레이드 효율은 괜찮을 수도 있는데, 근데 얘 하나를 위해서 업그레이드를 하는 게 지금 좀 아깝기는 합니다. 그래도 뭐 지금 킬은 잘 따고 있어요. 특수 유닛 나올 때까지 뭔가 이제 뽑기를 해보거나 뭐 이러고 싶은데, 지금 업그레이드는 솔직히 저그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도 프로토스 업그레이드보다는 유닛은 괜찮게 잘 떴어요. 아우 no! 안 좋아. 이러면 안 좋아.
보스는 버려 그냥. 이거 보스 못 잡아. 얘네로 이거 어떻게 잡을 거야 이거. 이제 보스 나오는데 그래도 한번 도전해볼까? 잡냐? 어, 잡을 수도? 잡을 수도? 잡을 수도? 잡았다. 씨발 잡았다.
전투 준비 완료.
잡았는데 보상 뭐야? 오!
이루어지리라.
이루어지리라. 씨발 쓰레기.
날 찾았나?
날 찾았나? 오, 잡긴 잡았어. 이런 개같은 특수 유닛 주는 줄 알았더니 저그밭이요? 저그밭! 이거 저그 업그레이드를 합시다. 그냥 어쩔 수 없네요. 저그 유닛 너무 많음. 지금 저그가 몇 마리야? <laughs> 저그 아홉 마리야 나 지금. 저그만 아홉 마리야. 어이 발키리! 아 이 씨부랄, 너 왜 테란이잖아. 아 특수지. 너 좀 멀리서 때릴까? 이러면은 왠지 스플래시 범위가 크게 들어갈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이 뭔가 느낌적인 느낌이 나서.
어디 한번
일단은 너는 여기를 때려라. 이거 업그레이드도 하기는 해야 되는데 특수 지금 하나만 있네요. 아니야, 나는 산다. 난 산다.
반갑습니다.
좋아, 이거 하고 그 다음에 토스 이십. 음, 얘는 사? 얘는 이냐? 업그레이드 효율 딱 두 배구나. 그 다음에 유닛을 하나 더 뽑아보죠. 음, 씨발. lurker 여섯 마리야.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야, 근데 나 개 잘 버팀. 아, lurker 쓰레기인데. 아, 근데 뭔가 뭔가 잘 버텨. 자꾸 기분 나쁘게. 아, 뭔가 그래도 하나만 나오니까 뭔가 좋네요. 어, 라인은 그래도 잘 버티는데? 호호호, 유닛. <laughs> 씨발. 뭐야 이거? 보스는 잡지 말라 이 말인가? 아, 파이어뱃이네.
작전 개시.
이거 그냥 아예 아싸리 럴커나, 럴커나 그냥 잘 나와라. 야, 내가 일 등이야. 근데 럴커가 라인을 잘 버텨요. 자, 이제는 업그레이드 할 타이밍이 좀 온 것 같습니다. 아, 테란, 아, 테란은 지금 업그레이드가 효율이 별로 안 좋아서 특수 저그 프로토스 중에 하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저그 업그레이드가 무조건 효율이 좋겠죠. 그래도 저그 합시다.
업그레이드 완료.
유닛이 저그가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이거 저그 풀업까지 찍어도 되겠는데요? 아예? 라인사는 안 하겠는데? 야, 지금부터 아예 <laughs> 그냥 저그 풀업만 해도 되겠다. 아, 여기에 영 lurker 같은 게 없는 게 좀 아쉽네. 어, 맞아 맞아. 지금 럴커가 그래도 그 좀 더 많이 때려서 괜찮은 것 같아요. 뭐야 얘 저그네? 팔십에 이십사. 얘, 얘 뭐야 얘. 야, 괜찮은 애 같아. 좋은 애 같은데? 오, 가스 삼! 개nice! 저그 특수 유닛. 어, 괜찮은데? 어, 나 상황 진짜 괜찮아요. 나 이거 저그 풀업 찍으면 돼. 이거 봐, 나 라인 졸라 잘 버팀. 진짜. 보라는 뭔데 이렇게 라인 잘 버티냐? 아, 이거 히어로 lurker. 와, 여기는 corsair 봐. 야, 너도 여기 때리는 게 낫겠다. 여기서 그냥 쉴드를 아예 다 벗겨버려라. 야, 이거 좋다. 지금 발키리랑 이게 corsair가 있으니까 쉴드를 다 벗겨줘서 지금 이건 되게 좋네요. 클리어가 될까요? 아, 이거 저그 딱 업그레이드 하기에 이거 살짝 모자라네. 일가스 모자라네. 가스만 잘 떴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보스 나와도 이거 못 잡아. 뭐야? 어? 뭐라고? 중간 보스를 처치했다고요? 뭐라고요? 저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뭐야? 이 뭐야? 뭐, 뭘, 뭘로 잡은 거야 나? 쉴드가 많은 애인가? 뭐지? 와, 얘네 피통 봐. 그러게, 근데 왜 보상을 안 주냐? 아, 아, 가스, 가스. 가스 받았어. 자, 이거 한 다음에 토스 업그레이드도 합시다. 보상, 보상 가스 받았어요. 근데 보상도 랜덤이던데?
야, 이제 죽기 시작하네 얘네. 미쳤네 얘네 이거 맷집. 얘네 맷집 왜 이래 이거. 야, 너네 너무 심한 거 아니냐? 가스 받자. 그냥 이거 토스 최대 업그레이드를 합시다. 이 업그레이드 효율도 괜찮으니까 이거 봐. 거다가 얘도 있고 라자가. 어, 잘가. 나중에 보자. <laughs> 어, lurker 많은 거 괜찮은 것 같은데? lurker meta 괜찮은데? 왜 얘네가 원형 스플래시라서 되게 좋아요. 스플래시가 원형이야. 얘 쉴드량이 몇이야? 쉴드 칠? 얘까지 같이 때려주는 게 낫긴 하겠다. 아, 일 가스 안 좋은데. 가스가 조금만 잘 떠주면 좋을 텐데. 청키보상. 오! 오! 개나이스! 가스 하나. 이 가스? 나이스! 그렇지! 그 다음 이걸 어떡할까? 아, 특수유닛 얘 한 마리 있는데 솔직히 얘는 그냥 쉴드 까기용으로 쓰는 게 낫지 않냐? 얘, 얘는 그냥 쉴드 까기용으로 그냥 여기, 여기 때리는 게 낫겠는데? 얘 특수유닛? 그 라자갈 여기 때리고 얘 데미지 그래도 조금 괜찮으니까 사십. lurker 뽑자고? 씨발 나와야, 나와나요? 네, 나왔습니다. 발키리 사십사 킬. 어, 나오네? 나오네요. <laughs> 오, 씨발 나오네? <laughs> 뭐지? <laughs> 아니 아니 뭐야? 이게 뭐, 이게 뭐노? <laughs> 미친! 이게, 이게 왜 나오는 거야? <laughs> 왜 lurker 왜 이렇게 잘 나와? 아니 지금 너무 나이스한데? 지금 테란이랑 프로토스만 잘 나오면 되거든요? 지금 딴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야, 내가 보라보다 잘 잡아. 내가 여기보다 잘 잡고 있어요. 여기도 잘 잡지만, 어, 씨발 뭐야, 킬수 차이 별로 안 나잖아. 이 개 쌍놈의 새끼. 야, 뭐야, 안돼! 아이씨, 니가 거기서 왜 나와? 니가 왜 거기서 나와?
이제 유닛 뽑기를 좀 하긴 해야 되는데. 유닛 뽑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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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특수, 특수. 특수다. 너 공격력 몇이냐? <gasps> 업그레이드 하자. 특수, 이거 특수 업그레이드 할 때가 됐다. 야, 이거 거의, 거의 클리어 왔다, 이거. 뭐야, lurker? 럴, lurker 히어로요? 아니, lurker 영웅. 오, 좋아요. 개 나이스한데? 야, 잠깐만, 육십오 마리. 아, 이거 특수 유닛 업그레이드를 해주긴 해줘야 되겠네요, 이제. 어, 업그레이드 효율 좋다. 자, 특수 유닛 업그레이드 해줍시다. 그럼 발키리 여기 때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 보스만 이제 빨리 잡으면 되니까. 야, 이거 클각이 벌써 날카롭게 쓴 것이냐? 아니, 벌써. 아니, 이게 씨발 럴커가 이걸 살린다고? 아, 뭐야, 맵 개쉽네. 나 이거 막판 하려고 그랬는데. 아, 저거, 야, 저거 뭐야, 개빨라. 야, 개빨라, 개빨라. 야, 딜 집중, 딜 집중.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야, 이거 누가 먼저 잡냐, 이거? 쟤 피. 피 안 보여. 아니, 클릭도 못하겠어. 와. 야, 이제 반피야. 졸라 공격 막 다 피해버리는데? 쟤, 쟤는 컨트롤해서 안 되겠네. 그냥 여기 그냥 가만히 때리고 있어야 되겠는데요? 야, 이거 내가 이겨야 되는데? 그래도 지기는 싫은데? 시발, 지기는 싫은데? 야, 내가 잡았다! <laughs> 족밥 새끼. 봤습니까? 이게 실력이죠. 야, 난 딱 보자마자 알았어. 이 맵은 럴커가 가장 좋다는 사실을 난 보자마자 알았지. 아니, 당연한 거 아니야? 이거, 야, 저런 맵에서는 럴커가 원래 제일 좋아요. 럴커 위주로 가야지. 음, 다른 맵 한번 찾아봐야지.